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에 대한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특히 삼억이라는 돈이 생겼을 때 이거 어떻게 굴려야 할까 막막할 때가 많죠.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삼억 있으면 뭐해? 결국 다 날릴 텐데 또는 이 돈으로는 뭘 해도 부족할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삼억이라는 돈 잘만 활용하면 엄청난 돈이 될 수 있습니다. 금융 지식이 곧 돈이 되는 시대니까요. 우리가 흔히 투자를 이야기할 때 부동산과 주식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삼억이라는 시드머니가 있을 때 어떤 투자 전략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막연하게 부동산은 비싸고 주식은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고정관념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먼저 부동산 투자를 살펴볼까요? 삼억으로 부동산 투자라니 너무 적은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삼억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부동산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낮은 아파트를 찾아 분양을 받는 전략이 있어요. 꼼꼼히 조사하고 발품을 팔면 숨겨진 보석 같은 아파트를 발견할 수 있죠. 또 한 가지 갭 투자를 활용해 수도권 외곽의 저렴한 아파트 두 채에 투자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레버리지 활용에 있습니다. 적은 자본으로도 비교적 큰 자산을 운용하며 빠르게 자산을 불릴 수 있다는 건데요. 물론 투자 계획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자금이 묶일 수 있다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철저한 사전 조사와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죠. 그럼 주식 투자는 어떨까요? 삼억이라는 돈으로 주식 시장에 뛰어든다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와 같이 세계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곳에 투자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아이티, 통신, 도소매, 생명공학 등 다양한 분야의 우량 기업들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한 기업에 몰빵하는 위험을 줄이면서도 세계 경제 성장의 과실을 함께 맛볼 수 있는 아주 현명한 선택이죠. 물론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꾸준함과 인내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이제 삼억을 넘어 오억, 십억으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처음 일억을 모으는 게 힘들지 일억을 삼억으로 만드는 건 의외로 속도가 붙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소액 투자, 지출 통제, 저축 실천 등을 통해 일억에서 삼억으로 자산을 늘렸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죠. 삼억에서 오억으로 가려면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수익이 난 부동산을 매각하여 투자금을 회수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회수된 투자금과 꾸준히 저축해서 모은 현금을 합쳐 수도권 소형 아파트에 같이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냥 아무데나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 업무 지구로 출퇴근이 용이한 역세권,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주거지, 그리고 앞으로 공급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곳에 투자하면 수요가 많고 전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가치 있는 자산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수도권 투자는 항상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수요가 꾸준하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자산 가치를 유지하거나 상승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역만 중요할까요? 아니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실행 계획입니다. 부동산 및 금융 공부를 통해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명확한 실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막연하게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구체적인 목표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단계별 계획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꾸준한 실천이 가장 중요해요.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모은 돈을 굴려서 키우는 투자를 통해 자산을 늘려나가야 합니다. 워렌 버핏도 그랬잖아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이 말처럼 우리의 돈이 쉬지 않고 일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아요. 꾸준히 달리고 때로는 쉬어가고 또다시 달리는 과정의 연속이죠. 다른 투자 아이디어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분들은 삼억으로 재건축 부동산에 투자할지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할지 고민하기도 합니다. 재건축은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사업 진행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변동성이 크다는 단점이 있죠. 반면 에스앤피 오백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면서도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여섯 개월 만에 삼억을 벌 수 있었다는 모텔 투자 같은 이야기도 있어요. 이런 특별한 기회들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일반적인 투자자들에게는 높은 리스크와 전문성이 요구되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결국 투자의 핵심은 금융 지식과 실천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전략이 있어도 자신이 공부하고 이해한 바탕 위에서 직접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삼억이라는 씨앗을 어떻게 뿌리고 가꿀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씨앗이 썩지 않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비옥한 토양을 만들고 꾸준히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 비옥한 토양은 바로 여러분의 금융 지식과 투자 마인드가 될 것이고요. 어떤 투자를 선택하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것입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의 손실에도 가슴이 철렁했지만 투자를 통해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하면서 몇천만 원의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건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서 얻는 담대함이 아니라 금융 지식을 바탕으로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원칙을 지켜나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멘탈 갑바입니다. 마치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이 단단한 근육을 만들 듯 매일 금융 공부를 하고 자신의 투자 루틴을 지켜나가는 사람이 단단한 투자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잖아요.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이 말은 투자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지겨운 시장 분석, 지겨운 뉴스 읽기, 지겨운 포트폴리오 점검, 이 모든 지겨움을 이겨내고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만이 결국 정상에 설 수 있습니다. 결국 삼억에서 금융 지식이 돈이 된다는 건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적인 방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투자를 통해 성장하고 스스로의 금융 지식을 쌓으며 더 큰 부자의 그릇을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시간이라는 최고의 무기를 활용해야 합니다. 거대 자본이 쉽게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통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길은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중간에 흔들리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자신의 투자 원칙을 되새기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굳건히 버텨야 합니다. 마치 희노애락 가득한 인생처럼 투자의 여정에도 다양한 이벤트들이 발생할 텐데요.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미리미리 계획해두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물세 개로 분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부동산은 든든한 베이스캠프처럼 주식과 암호화폐는 역동적인 스노우픽처럼 각자의 역할을 부여하여 자산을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삼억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걸 어떻게 잘 굴릴지 막연한 걱정만 하지 마세요. 금융지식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고 자신만의 투자 루틴을 만들고 꾸준한 실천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삼억은 분명 엄청난 돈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긴 여정의 동료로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리스펙합니다.